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남편과 함께 두 돌 지난 아들을 키우는 엄마예요. 요즘 세상에 부끄러운 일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는 현재 남편과 결혼하기 전에 한번 갔다 온 경력이 있어요. 전 현재 남편과는 재혼이지만 남편은 제가 첫 결혼이고요. 제 첫 결혼은 지금 생각해보면 철없는 나이에 한 성급한 결정의 결과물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나이에 미련하게 사랑만 믿고 벌인 바보 같은 짓이었죠. 제가 부도덕한 짓을 벌여서 한 이혼은 아니었어요. 이혼 사유는 전 남편한테 있었죠. 하지만 저도 잘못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사람 보는 눈이 없었던 것. 그건 분명 제 잘못이죠. 아직도 전 그때의 제 자신을 원망하곤 해요. 너무도 뼈아픈 상처였거든요. 제게는 어릴 때부터 절친한 친구가 있어요. 엄마 친구의 딸이었죠. 엄마 친구라는 그분도 저희 엄마와 초등학교 때부터 한 동네에서 자란 절친이세요. 결혼도 비슷한 시기에 했고 아이도 같은 해에 낳았죠. 그것도 똑같이 딸을요. 저희 엄마와 엄마 친구분은 딸들도 자신들처럼 절친한 친구로 자라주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아기 때부터 자주 만나서 같이 육아도 하고 저와 그 친구를 같이 놀게 하셨죠. 앨범을 보면 그 친구와 제가 함께 찍은 사진이 아기 때부터 수두룩 빽빽하게 꽂혀 있어요. 두 분의 바람대로 저와 그 친구는 아기 때부터 함께 잘 놀면서 서로에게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어요. 저는 엄마 친구분을 이모라고 불렀어요. 이모 댁이 저희 집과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저와 친구는 양쪽 집과 비슷한 거리에 위치한 유치원에 함께 다니게 되었어요. 유치원에서도 저와 친구는 항상 붙어 다녔죠. 유치원 유아수첩에도 늘 그 친구와 가장 잘 논다고 적혀 있고요. 엄마와 이모는 정말 흐뭇해하셨죠. 당신들 소원이 이루어졌다고요. 주말에도 가족끼리 만나기도 하고 놀러도 두 집에 함께 다녔어요. 저와 친구도 외동딸이어서 그런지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되고 소중한 존재로 자리하게 되었죠. 그래서일까요? 엄마와 이모는 아우, 우리는 둘째 가질 필요 없겠어. 따로 형제자매 없어도 이렇게 애들이 서로 잘 노는데 무슨 걱정이야. 라고 하시며 좋아하셨고요.
초등학교에 입학할 무렵에는 아예 저희가 이모네 동네로 이사를 했어요. 그곳이 학교하고 더 가까웠거든요. 저희는 다행히 같은 중학교에 진학할 수 있었고 더욱 가까워졌죠. 학교에서도 같은 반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등교하는 언제나 함께했고 방과 후에는 서로의 집에 번갈아 놀러가며 숙제도 같이 하고 공부도 같이 하고 놀기도 같이 했어요. 제가 친구 집으로 가든 친구가 저희 집으로 오든 어느 집에서나 서로의 엄마들은 언제나 환영해 주었고요. 물론 다른 친구들도 사귀기는 했지만 서로만큼 마음이 잘 맞고 깊은 얘기를 나눌 상대는 없었죠. 우린 심지어 성적도 거의 비슷했어요. 그러니 성적을 질투해서 멀어질 일도 없었어요. 우린 여고에 진학했죠. 그곳에서도 저희는 늘 붙어 다녔어요. 공부도 늘 같이 했고 성적도 정말 신기할 정도로 비슷한 수준을 늘 유지했어요. 그렇다 보니 수능 결과도 비슷하게 나왔고요. 저는 원하던 학교와 학과가 확고했기에 원서를 넣는데 주저함이 없었어요. 하지만 친구는 그렇지 못했어요. 아직 자신이 뭘 하고 싶은지도 몰랐고, 그래서 저랑 성적도 비슷하니 그냥 저와 같은 학교, 같은 과에 지원을 했어요. 우린 초조하게 합격자 발표를 기다렸죠. 다행히 결과는 우리 둘 다 합격이었어요. 대학 합격 기념으로 엄마와 이모, 그리고 우리 둘은 함께 식사를 하러 갔어요. 엄마와 이모는 너희는 대학도 같은 데를 갔으니 우리보다 더 진한 우정을 나눌 수 있을 거라고 입을 모아 말씀하셨죠. 저도 정말 그렇게 될 줄 알았어요. 친구는 제 반쪽과도 같은 친구였으니까요. 모르긴 해도 둘 중 하나가 남자였다면 결혼했을 거라고 생각할 정도로요. 대학에 진학해서는 저는 원하던 과에 왔기에 정말 열심히 공부했어요. 하지만 친구는 그러지 못했어요. 수업에 흥미를 갖지 못했거든요. 당연하죠. 저와 성적이 비슷해서 따라온 거니 어영부영 할 수밖에요. 그래도 수업은 착실히 들었어요. 대학교 삼 학년이 되었을 때 친구는 제게 남자를 소개시켜 주겠다고 하더군요. 당시 저는 공부만 하던 애였고 친구는 연애 경험을 몇 번 가진 상태였거든요. 친구가 제게 소개시켜준 남자는 친구의 전 남자친구 지인이었어요. 친구가 하도 괜찮은 사람이라고 해서 얼떨결에 저는 소개를 받기로 했죠. 소개팅은 카페에서 했어요. 상대방은 저보다 연상이었고 제게 적극적으로 호감을 드러내더군요.
저도 예의 바르고 꽤 훈훈하게 생긴 그 남자가 싫지 않았어요. 우린 화기애애하게 대화를 이어가다가 연락처를 교환하고 헤어졌어요. 그렇게 몇 번 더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서로를 어느 정도 알아가던 즈음 그 남자가 제게 고백을 했죠. 저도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그의 고백을 받아주었고 그렇게 우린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죠. 주선자인 친구는 정말 기뻐하더군요. 자기가 소개해서 이루어졌다고요. 연애하는 동안 내내 행복했어요. 연상인 그 사람은 오빠처럼 든든했고 저를 잘 챙겨주었거든요. 그는 연애한 지 얼마 안 돼서부터 저랑 결혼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어요. 당시 그는 삼촌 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 회사가 탄탄해서 안정적이라며 일찍 결혼해도 나쁠 게 없다고 말했죠. 졸업 후 바로 결혼해서 둘이 같이 돈 모으면 어떻겠냐고요. 저는 일 년 정도 연애를 하다가 졸업을 했고 친구와 전 운 좋게 한 기업에 같은 인턴으로 입사하게 되었어요. 일 년 계약직으로요. 계약직이었지만 벌이도 꽤 좋았어요. 그러니 남자친구는 더욱 더 결혼 얘기를 하더라고요. 계속 결혼 얘기를 하니 저도 어느새 결혼을 하는 쪽으로 기울어졌고 그렇게 인턴 생활을 시작하고 반년도 채 안 돼서 우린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정말 후다닥 준비를 할 것만 준비하고 그렇게 한 결혼이었죠. 다행히 양가 상견례도 잘 치렀고 혼수와 관련해서도 마찰 없이 잘 끝냈어요. 시부모님께서 무난한 성격이셨거든요. 결혼하고 나서도 저는 계속 인턴 생활을 했고 남편도 삼촌 회사에서 근무를 잘 해나갔어요. 어느 때보다 자잘한 마찰이 있긴 했지만 생각보다 결혼 생활도 재밌었고요. 일 년 계약직이던 친구는 저와 계약이 연장되어서 칠 개월 더 일하게 되었어요. 솔직히 정규직 전환을 바라기도 했지만 그래도 안 잘린 게 어디냐며 우린 서로를 위로했어요. 같은 직장 내 절친이 있어서 서로 의지할 수 있으니 앞으로 둘 다 정규직 전환만 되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고 말이죠. 그런데 계약 기간이 끝나기 얼마 전 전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됐어요. 정사원 언니가 다가와서 그러더라고요. 너 정규직 되겠더라. 축하해. 언니 말로는 자기가 들었는데 제 실적과 성과가 좋아서 정규직 전환이 이미 결정된 것 같다고요. 저는 갑작스런 낭보에 뛸 듯이 기뻤어요. 하지만 이내 친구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언니한테 제 친구는 어떻게 됐는지 아시냐고 물었죠. 그랬더니 제게 바짝 다가와 조용히 말하더군요.
아니, 걔는 없어. 솔직히 일 처리 능력도 그렇고 말단 사원인 내가 봐도 걔는 정말 아니야. 너랑 친구라 그랬지? 감정 빼고 객관적으로 한번 봐봐. 걘 정규직 전환 될 감이 아니야. 그렇게 말하곤 자리를 떠났어요. 사실 그동안 친구랑 성적도 비슷했고 뭐든 비슷한 수준이어서 질투 없이 잘 지냈거든요. 그렇지만 저만 정규직으로 전환될 거란 소리를 들으니까 미안해서 뭐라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전 친구한테 미리 말해줄까 하다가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들까봐 그만두고 그냥 결과가 나오기를 기다렸어요. 그리고 정규직 전환 결과 발표되는 날 놀랍게도 결과는 정반대로 나왔어요. 친구가 정규직이 되고 저는 떨어진 거죠. 전 한껏 기대했던 터라 실망도 컸어요. 한마디로 전 이제 짐 싸야 했으니까요. 제게 귀뜸을 해준 언니는 당황해서 제게 다가왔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분명히 내가 들었는데? 그리고 너 아니어도 쟤는 정말 아니야. 무슨 일이지 이게? 자신도 놀라서 횡설수설 하더라고요. 저는 속상하고 억울했지만 그래도 친구가 잘 된 일이고 나는 다른 데서 일자리 구하면 되지 하고 넘겼어요. 친구가 제게 와서 너무 미안하다고 하길래 내가 뭘 미안할 일이냐고 일 열심히 하라고 보냈어요. 친구는 자기가 저녁에 술을 사겠다고 하더라고요. 축하도 할 겸 그러자 했죠. 저는 남편한테 연락해 친구랑 밥 먹고 술도 한잔하고 들어가겠다고 말했어요. 남편은 흔쾌히 그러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전 친구랑 저녁을 먹게 되었어요. 그런데 친구가 밥을 먹다 말고 화장실에 다녀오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참을 기다려도 안 오지 뭐예요. 그래서 저는 주인 아주머니께 가방을 부탁하곤 화장실로 갔어요. 화장실 쪽으로 다가가는데 안에서 친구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런데 그 순간 저는 놀라운 말을 듣게 되었어요. 자기야, 정말 고마워. 자기가 얘기 잘해줘서 나 정규직 됐어. 내가 진짜 열심히 일할게. 지연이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그래도 지연이는 결혼도 했으니까 뭐. 저는 뭐에 홀린 듯 친구 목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다가갔어요. 친구는 저를 보자마자 죄 지은 사람처럼 소스라치게 놀라더라고요. 저는 성큼성큼 다가가 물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너 지금 누구랑 통화하는 건데? 친구가 멈칫하는 사이 전 친구 핸드폰을 낚아챘어요. 핸드폰 액정엔 현수 오빠라고 떠있더군요. 현수는 제 남편의 이름이었어요. 게다가 이름 옆에는 하트까지 붙어 있었죠. 저는 핸드폰을 귀에 갖다 댔어요. 그리고 핸드폰 너머에서 들리는 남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죠. 자기야, 자기야, 들려?
제가 아닌 다른 여자에게 자기야라고 부르는 남편의 목소리에 저는 눈이 뒤집혔어요. 자기? 그래, 네 자기 여기 있다. 어떻게 네 와이프 절친이랑 바람을 펴? 네가 그러고도 인간이니? 어떻게 이런 막장 드라마를 나 모르는 사이에 찍고 있었니? 제 목소리에 놀란 남편이 허둥대며 말했어요. 지, 지연아? 지연이야? 지연아, 오빠가 설명할게. 그게 사실은... 저는 더 듣지도 않고 핸드폰을 친구한테 던져버렸어요. 그리곤 그 자리를 벗어나려는데 친구가 눈물까지 글썽이며 절 붙잡더군요. 지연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사실 회사에서 일을 잘 못했잖아. 그런데 현수 오빠가 회사에 연줄이 있다고 하더라고. 지연이 너는 집에서 주부로 살게 해도 된다고 그래서. 기가 막혔어요. 세상에서 가장 친한 친구와 내 남편이 나 몰래 이런 일들을 벌이고 있었다니 믿을 수가 없었어요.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었죠. 저는 친구를 쳐내며 말했어요. 그럼 그 자식이 먼저 제안한 거네? 근데도 너는 나한테 말도 안 하고 그걸 받아들이고 유부남까지 만났고? 기가 막힌다 정말. 이혼 소송할 때 너도 피해갈 생각 마. 너희 엄마도 다 아시게 될 거니까. 친구는 제 말에 하얗게 질려서는 제발 엄마한테는 이야기하지 말아달라고 빌었지만 저는 무시하고 그대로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돌아오니 남편은 바로 제 손 붙들고 빌더라고요. 그런 남편한테 내 몸에 손대면 경찰한테 바로 신고할 거라고 말하곤 큰 가방에 대충 옷가지를 챙겼어요. 집을 나와 염치불구하고 대학 동기의 자취방으로 향했어요. 전 동기 앞에서 얼굴을 붉히며 사정을 얘기했고 동기는 고맙게도 자기가 더 화를 내주며 여기 있어도 된다고 했어요. 전 도저히 부모님 얼굴 뵐 낯이 없어 친정엔 갈 수 없었죠. 인턴 근무도 끝났겠다. 다음날 바로 인터넷 뒤져서 이혼 전문 변호사를 알아보곤 다음날로 바로 변호사 사무실로 찾아가 소장을 보냈어요. 남편과 친구가 제 핸드폰으로 불이 나게 연락을 하고 문자도 보냈지만 저는 다 무시하고 이혼 준비를 진행했어요. 그리고 열흘 뒤 법원에서 변호사 동석하에 남편과 만났죠. 그런데 친구도 따라왔더라고요. 남편은 친구 손을 잡고는 친구 잘못이 없으니 자기한테 화풀이를 하라더군요. 빌 때는 언제고 이제는 아예 대놓고 친구를 감싸고 돌다니 정말 기가 막혔죠. 어쨌든 두 사람 꼴은 누가 봐도 상간녀와 불륜남이었으니 제 입장에선 나쁠 거 없었죠. 남편이 스스로 자신이 유책 배우자임을 증명한 셈이니까요. 그렇게 전 이혼을 했고 위자료도 꽤 넉넉히 챙겼어요. 위자료 금액을 들을 때 남편 얼굴이 좀 일그러지긴 했지만요.
이혼 후에 친정 가서 이혼 사실과 경위를 말씀드렸더니 부모님, 특히 엄마는 놀라서 뒤집어지셨죠. 그리고 그날 당장 이모한테 전화해서 따지셨어요. 이모라고 자기 딸이 절친 남편을 꼬셔서 이혼까지 시킬 줄 아셨겠어요. 친구가 입을 꾹 다물고 있었으니까 아무것도 모르셨겠죠. 이모는 당장에 저희 집으로 찾아왔어요. 처음엔 용서를 구하시더라고요. 자기가 딸 잘못 가르쳐서 그렇게 된 거라고요. 그런데 얘기가 길어지더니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어쩌면 그 사람은 지연이랑 인연이 아니었던 건지도 몰라. 우리 딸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 지연이는 착해서 더 좋은 인연 만날 거니까. 엄마는 버럭 화를 내셨어요. 지금 남의 딸 망친 네 딸을 감싸는 거냐고요. 네 딸은 엄밀히 말해서 상간녀라고 꼭 집어 말씀하셨죠. 엄마가 이모한테 그러는 건 처음 봤어요. 그러자 이모도 자기 딸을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버럭 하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엄마와 이모와의 관계도 파탄이 난 채로 오랜 우정은 끝이 나고 말았어요. 저는 엄마한테 죄송했어요. 저 때문에 엄마의 귀한 친구까지 잃은 것 같아서요. 하지만 엄마는 이제라도 저런 인간 끊어냈으니 다행이라고 하시면서 전혀 미안할 거 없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이혼 뒤 계속 구직활동을 하다가 부모님 권유로 유학을 결심하게 됐어요. 위자료 받은 걸로 유럽 쪽 대학원에 지원해 보려고요. 제가 대학교 성적도 괜찮고 경력도 있으니 가서 넓은 세상 보고 상처받은 마음도 치유하려고요. 백 퍼센트 확신은 없었지만 그래도 전 부모님 말씀을 따라 스페인으로 유학을 떠났어요. 처음엔 적응이 힘들었지만 그곳에서 마음도 정리하고 공부도 하면서 저도 회복되는 기분이었어요. 무엇보다 거기엔 절 이혼녀라고 눈치 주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혼할 때 법원에서 어른들이 젊은 나이에 이혼한다고 수군대는 소리도 좀 들었거든요. 그런데 스페인에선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없어서 좋았어요. 그렇게 저는 열심히 대학원을 다녔고 졸업할 즈음에는 남자도 만나 연애를 시작했어요. 스페인 남자였는데 참 선하고 바른 사람이었죠. 제 과거의 상처를 듣고도 저를 위로해주고 늘 한결같이 절 아껴주었어요. 그 남자가 바로 지금의 제 남편이에요. 남편과 저는 한국과 스페인에서 각각 한 번씩 총 두 번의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한국에선 부모님만 모신 채 간략하게 치렀죠. 현재 한국에서 살고 있어요. 남편네 회사가 한국에 지사를 설립하면서 한국에서 근무하게 되었거든요.
한국에 돌아온 뒤 집 정리를 하느라 정신없이 지내던 어느 날이었어요. 우연히 대학 동기를 통해 친구 소식을 들을 수 있었죠. 친구와 전 남편이 살림을 합쳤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제 남편과 불륜을 저지른 사실이 동문들 사이에 퍼지는 바람에 동기들한테 욕을 먹곤 모두 연락을 끊고 산다고요. 그래서 그 이후 근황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대요. 그런데 인생사가 참 웃기더라고요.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산부인과에서 같이 만났지 뭐예요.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스페인에서 가져온 짐 정리를 끝낸 우리 부부는 모처럼 맛집 탐방을 나섰어요. 남편도 저도 매콤한 걸 좋아해서 해물찜을 먹기로 했죠. 그런데 한 시간을 줄을 서서 드디어 먹게 된 그 순간 냄새를 맡자마자 글쎄 속이 확 뒤집어지지 뭐예요. 결국 먹지도 못하고 그대로 포장해왔죠. 이후로도 음식 냄새만 맡으면 속이 울렁거려서 정말 고생을 했어요. 소화제를 먹을까 하다가 생리 날짜가 미뤄진 게 기억나서 시약을 사다가 검사를 해봤죠. 임신이더군요. 남편과 전 얼싸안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다음날 산부인과로 향했어요. 제대로 진단받으려고요. 그런데 산부인과 안에서 임산부와 두 남자가 소리를 지르며 싸우고 있지 뭐예요. 솔직히 남편한테 좀 창피하더라고요. 한국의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요. 그런데 왠지 임산부가 낯이 익은 거예요. 세상에, 친구였어요. 그리고 두 남자 중 하나는 전 남편이었고요. 전 남편이 친구를 향해 소리를 치더라고요. 지금까지 병원에 나랑 같이 안 온 게 이 자식 때문이었구나. 그래도 지 새끼라고 애한테는 거짓말 못하겠어서 진짜 애비를 데리고 온 모양이지? 글쎄 친구가 바람을 펴서 외도남의 아이를 가진 거 있죠. 전 남편은 그 상황을 알곤 광분하고 있었고요. 친구는 눈물 범벅이 돼선 전 남편한테 손이 발이 되게 빌더군요. 이 광경을 본 제 남편은 무슨 상황이냐고 제게 물었고 전 스페인어로 상황 설명을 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한국말로 막장! 이라고 외쳤어요. 제가 아침 드라마를 보며 가르쳐준 단어였죠. 그 소리에 산부인과 안에 있던 사람들 시선이 우리 부부한테 쏠렸어요. 물론 친구와 전 남편도요. 두 사람은 절 보자 기겁을 하더군요. 그 와중에도 제 남편은 계속 막장! 이라고 소리치며 깔깔댔고요. 사람들은 그런 제 남편을 향해 맞는 말이라면서 박수를 쳐주었죠. 결국 친구와 전 남편은 도망치듯 산부인과를 빠져나갔어요.
전 남편의 입을 틀어막으며 그만하라고 했지만 속으론 정말 통쾌하더라고요. 그날 전 귀여운 남편 덕분에 오랜만에 두 다리 축 뻗고 잘 수 있었어요. 삼 년이 지난 지금 제 옆에는 여전히 귀여운 남편과 두 돌 된 아들이 있어요. 사랑스러운 두 남자한테 둘러싸여 지지고 볶고 사는 지금이 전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어요. 살다 보면 지긋지긋하고 악몽 같은 순간도 있겠지만 그래도 버티고 이겨내면 분명 찬란한 순간을 맞을 수 있으리라 믿어요. 지금의 저처럼 말이에요. 여러분도 어려운 일 있으시더라도 늘 씩씩하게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